<clears throat> 맵 좋다. 맵 좋다. 상대방 바샷만 어떻게 하면은 이거 딜러키 쉽겠는데. 자주포 두 댄 게 약간 흠인데. 오케이, 해보자. 이킵 장전기, 수직안정기 과학이지. 패튼은 이거 해야 돼 무조건. 패튼이 초콜릿 먹으면은 장전이 6.8 이렇게 나오거든. 6.9인데 어떻게 보면은. 그래, 전판에 나는 재미없었어. 이렇게 해서 뒤로 못했거든. 나온다. 아, 내가 이게 딜딸만 해야 되는데, 아, 계속 씨 나도 모르게 딜딸 대신에 팀 승리를 이끄는데 플레이를 해. 계속 좀 나도 모르게. 이게 기본으로 돼 있어. 그냥 이렇게 하면 팀이 이기지. 이게 그냥 베이스야. 딜딸을 해야 돼. 족격을 해야 돼. 뭐야, 어디 맞았어 이거? 돌이네 이거? 이것도 뭐야? 야, 잠깐만. 왜 바샤티용 여기 있어 이거? 얘 뭐야? 아, 저 붙어있지 마, 씨발. 자주포 떨어지잖아, 축치라. 저것도 뭐냐? 저거 왜 일로 들어왔어 이거? 잡어, 잡어, 빨리. 내가 잡아야 되나? 야, 이거 통구에 날아오기 딱이다 이거. 지금 다 모여있어가지고. 아이씨. 패튼 은탄관통 뭐 260몇 아닐까? 아유, 좆됐네. 골탄 넣어야겠다 이거. 골탄 넣고 내려가자.
패튼아, 인간적으로 T34한테 튕기자. 똥칠 죽었어. 패튼아, 넌 할 수 있다. 패튼아. 아, 이거 자주 날라와 이거. <laughs> 아, 진짜 너무하네 이거. 나도 모르겠다 이제. 선회도 안되고 씨발 이치로한테 뺑이 당하고. 아, 이거 망했어. 이거 자주각인데. 패튼의 육감은 세계 제일. 이거 나 쏘겠지 이제. 자주포 안 쏘나? 안 걸리면 된다 이거. 이거 뭐야. 아, 와, 와, 진짜 너무한다 이거. Critical hit이래 T49가. 와, 이거 진짜 씨발. 아, 에임 존나 크네. 주포 나가서 끝났다 이거. 가능성이 없다.
아, T49가 튕긴 게 너무 커 지금. T49 튕겨가지고 안 튕겨서 50B도 내가 잡잖아. 500도. 아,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는. 이것도 뭐야. 이리와 이 새끼야. 너라도 데려가야겠다 그냥. 뭐냐? 어? 잠깐만, 한 발만 맞추면 5000딜 아니야 지금 이거? 예! <laughs> 아, 인간 승리다. 와, 아, 나 진짜 멘탈 나갈 뻔했다. 이거 못 깼으면 진짜 이 판. 네팔렘은 강합니다 여러분들. 스파르타인 네팔렘 5600딜이네. 아, 진짜 개빡세. 아, 무슨 씨. 아, 패튼 장난 아니다 진짜 이거. <laughs> 아니 이게 와. 아, 스팟딜 합쳐도 안됩니다 회장님. 7000딜 스팟딜 합쳐도 안돼요. 스팟딜이 1100이니까 합치면은 6700 정도 되네요. 하, 야, 이거 콜라 안 먹었으면 못 깼다 이거는. 와, 적자지 씨발. 성장탄 그렇게 쌌는데 콜라 먹고 적자나지 이거는. 네팔렘이 디아에 나오는 영웅들을 네팔렘이라 그래. <clears throat> 한 번 더 갈까? 잠깐만. 와, 와, 회장님이 와, 이게 지금 화면에는 안 나오는데 화면에 나오게 만들어야겠네 이거 빨리. 이거 안 고쳐져가지고 지금 이제 고생 중인데, 아, 감사드립니다 회장님. 화면 안 나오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거.
아, 감사드립니다, 회장님. 자, 패튼 아무튼 여러분 이런 탱크입니다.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탱크예요, 패튼. 엄청난 탱크예요, 이거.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후원 받으면은 이렇게 화면에 원래 이렇게 뜨는데 지금 약간 문제가 있어서, 예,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회장님.